정성산TV를 애청해주고 계시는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해외 동포 여러분, 탈북민 여러분들과 해외에 계신 북한 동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금 대북전단 그리고 확성기에 북한이 난리가 났습니다. 지난달 9일 6년 만에 부분 재개한 대북 확성기 방송이 45일 만에 모든 전선으로 전면 확대됐습니다. 남쪽 민간단체의 대북전단 살포와 북한의 오물풍선 부양이 반복되는 악순환 속에 우리 군의 대응 수위가 급격하게 올라가면서 접경 지역 내 군사적 충돌 우려 또한 높아지게 됐습니다. 합동참모본부는 집중호우로 인해 우리 국민뿐만 아니라 북한 주민들에게도 심대한 피해가 있는 상황에도 불구하고 북한군은 저급하고 치졸한 행위를 반복하고 있다며 오후 1시부로 대북 확성기 방송을 전 전선에서 전면 시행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북한은 남쪽 탈북민 단체인 자유북한운동연합의 대북전단 살포에 대응한다면서 지난 5월 28일을 시작으로 이날까지 모두 9차례 대남 오물풍선을 부양했습니다. 이날부터 합참은 전방지역에 보유한 고정식 24대와 이동식 16대 등 40대의 대북 확성기를 전면 가동체제로 바꿨습니다. 북한의 대남 오물풍선에 대응해 지난달 9일 2시간 확성기 방송으로 대북 심리전 방송을 재개한 뒤 일부 확성기 매일 10시간 방송으로 수위를 높이더니 이날 모든 확성기 가동으로 끌어올린 것입니다. 군은 오전 6시부터 밤 10시 사이 필요한 시간에 곳곳에서 확성기 방송을 송출하는 식으로 대북 심리전을 운용합니다. 2018년 9.19 남북 군사합의 이후 대북 확성기 방송이 전면 시행된 것은 이날이 처음입니다. 확성기 방송은 1963년 박정희 정부 때 시작돼 노무현 정부 때인 2004년 남북 군사합의를 통해 중단된 바 있다. 이후 이명박 정부와 박근혜 정부 때 천안함 피격 사건과 목함 지뢰 사건, 북한의 4차 핵실험 등 북한의 무력 시위에 대한 대응 조처로 일시적으로 재개되기도 했습니다. 확성기 방송은 대북 심리전 방송인 자유의 소리를 재송출하는 방식입니다. 김씨 일가 3대 세습 비판과 자본주의 체제 선전 등 북한이 민감해하는 내용이 담깁니다.
지난해 11월 한국으로 망명한 리일규 쿠바 주재 북한 참사관 소식부터 반동사상문화 배격법이 실시되면서 북한에서 듣기만 해도 처벌되는 남쪽 대중가요 등이 방송됐습니다. 북한이 민감해하는 확성기 방송이 전면 시행되면서 남북 간 충돌이 발생할 우려가 높아졌습니다. 2015년 북한의 목함 지뢰로 한국군 2명이 크게 다쳐 정부가 확성기 방송을 재개했을 땐 북한이 서부전선에서 포격을 가하기도 했습니다. 남쪽 민간단체의 대북전단 살포에 반발해 북한이 보내는 오물풍선에 군이 확성기로 대응하는 것은 비례적이지 않다는 지적이 나옵니다. 홍민통일연구원 선임연구위원은 확성기 방송을 단발성 종일방송, 정기방송으로 확장해 나가는 게 오물풍선 대응으로 비례성이 맞는지 의문이라고 말했다. 남북의 대응 수위 경쟁보다는 대북전단 규제가 필요하다는 지적도 있습니다. 양무진 북한대학원 대학교 교수는 대북전단 살포가 중단되면 오물풍선도 오지 않을 것이고 그렇게 되면 확성기 방송도 필요 없어질 것이라며 정부 당국이 대북전단 살포를 방조할 게 아니라 적극적으로 규제에 나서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이에 지금 단골 탈북 루트가 뚫려 북한과 교동도 발칵 뒤집혔습니다. 북한 주민 한 명이 남북 중립수역을 걸어서 강화 인근 교동도로 귀순한 가운데 비슷한 경로의 탈북을 또 막지 못한 북한 내부 역시 발칵 뒤집혔을 것이라는 관측이 나옵니다. 교동도는 북한과 최단거리가 2.5km가량인 만큼 과거에도 귀순 단골 루트버로 꼽혀온 곳입니다. 우리 군의 대북 확성기 방송이 영향을 줬을 것이라는 추측도 제기됩니다. 군에 따르면 전날 귀순한 북한 주민은 한강하구 남북 중립수역의 썰물로 물이 빠진 틈을 타 도보를 통해 교동도로 이동했다. 우리 군은 이 주민이 북측에서 출발할 때부터 감시했고 귀순을 유도했다고 한다. 신원식 국방부 장관은 전날 국회 국방위원회 전체 회의에 출석해 관련 질의에 귀순을 유도한 성공적인 작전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이 북한 주민이 걸어온 한강하구 중립수역은 1953년 체결한 정전협정에 따라 경기도 파주시 탄현면 마누리 인근에서 강화군 서도면 보름도 인근까지 만들어진 약 67km 구간입니다.
군사 분계선이 타안현면 마누리까지만 설정돼 한강 하구에 별도 완충 지역이 필요하다는 지적에 설정됐다. 이 지역은 유엔 군사령부 군사정전위원회가 관할합니다. 한강하구 중립수역을 통해 교동도로 귀순하는 사례는 과거에도 여럿 있었다. 2017년에는 20대 초반 남성이 이런 루트로 귀순했다가 2020년 다시 월북하는 사례가 나왔습니다. 2014년 8월엔 부자가 나란히 헤엄쳐 교동도로 들어왔습니다. 2013년 8월엔 북한 주민이 교동도 민가까지 들어와 문을 두드린 노크 귀순 사건이 발생하기도 했습니다. 이 탓에 군의 허술한 경계 문제가 도마 위로 오르기도 했지만 이번엔 국방부 장관이 직접 나서 유도한 작전이라고 언급하면서 경계 문제에 선을 그었습니다. 그동안 이 같은 귀순이 가능했던 이유는 교동도가 북한과 최단거리로 불과 2.5km 밖에 떨어져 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특히 한강하구 중립수역은 폭이 가장 좁은 곳이 900m에 불과하고 썰물 때는 걸어서 이동할 수 있을 정도로 물이 빠지는 곳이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전문가들은 이런 루트를 통해 향후 대량 탈북이 이루어질 수 있다고 전망했습니다. 박원곤 이화여대 북한학과 교수는 기존에는 브로커를 끼고 중국 등을 통해 탈북하는 경우가 많았고 이번처럼 걸어서 내려왔다는 건 탈북을 시도하는 주민들 입장에서 훨씬 큰 도전이었을 것이라며 과거 발생했던 비슷한 루트의 탈북을 계속 막지 못해 북한 내부도 발칵 뒤집혔을 테고 향후 내부 소요 사태가 발생하면 이렇게 걸어오는 게 대량 탈북 루트가 될 가능성이 있다고 내다봤습니다. 우리 군이 가동하고 있는 대북 확성기 방송이 탈북에 영향을 줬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고출력 스피커를 쌓은 형태의 대북 확성기 방송은 기상 상태가 좋으면 20km 떨어진 거리에서도 들을 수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다만 군 소식통은 이 주민의 원래 거주지가 어딘지 알려지지 않았기 때문에 확성기 방송에 영향이 있는지는 예단할 수 없다고 했습니다. 북한 주민의 처참한 현실은 끝나지 않았습니다. 지난 2023년 5월 세상을 놀라게 한 일가족 9명의 목선 탈북 사건, 그리고 이 탈북의 첫 시작점이었다는 장남 김일혁 씨는 6.25 전쟁은 민족의 전쟁이 아니라 김일성의 전쟁이다라고 말하던 아버지의 조기 교육 덕분에 탈북을 항상 염두에 두고 있었다고 고백합니다.
공개되는 영상에는 북한 자본주의 상징인 인력시장 일명 서성거리가 생겨난 모습도 담겨 놀라움을 자아냅니다. 단기 지급하는 월급으로는 쌀조차 구할 수 없는 현실에 거리로 나가 직접 노동을 구해야만 하는 북한 주민들. 하지만 이마저도 보안원의 삼엄한 감시에 쉽지 않은 상황이라 단속의 눈을 피한 특별한 돈벌이까지 등장했다는데요. 바로 중국에서 약재로 인기가 좋은 거머리와 사마귀알 사냥. 이력 씨 또한 사마귀알 8kg를 사 모았다가 코로나19로 국경이 막히면서 알을 팔지 못해 생긴 충격적인 해프닝을 밝혀 스튜디오를 웃음바다로 만들었다는 후문입니다. 이외에도 참신하고 상상 불가한 돈벌이 수단에 대해 속속 밝힐 것으로 전해져 궁금증을 더합니다.
정성산TV 좋아요, 구독, 알림은 큰 힘이 됩니다. 후원해주시는 모든 분들께 가열차게 멸공.